자, 그래서 이제 본문 오에서는 과연 왜 이런 어, 효과가 이런 어, 결과가 나오는 건지 그거에 대한 이제 원인을 분석을 해놓은 글이야. 자, 그래서 첫 문장도 시작을 그렇게 해. How can it be that? 어떻게 that 이하가 가능한 거죠? 어떻게 that 이하일 수 있는 거죠? 라는 문장이었어. 그러니까 엄밀히 따지면 요 it은 뭐다? 가짜 주어야. 그럼 진짜 주어는 뭐다? that절인 거야. 음. 어떻게 that 이하가 그럴 수가 있죠. 가능할 수가 있죠. 했는데 that절의 내용 보자. We feel more positive. 우리가 어떻게 느낀다고? 더 긍정적으로 느낀대. Toward는 어느 쪽을 향해서잖아. 누구를 향해서? People. 사람들이요. 자, 그런데 이 사람들을 관계 대명사 절이 꾸미는데 좀 잘 봐야 될 거 있어. 그냥 who가 아니야. 그냥 whom이 아니야. For whom 보이냐? 음, 이거 원래 for의 위치는 사실은 이렇게 쓰였을 거야. We do favors. 우리가 호의를 베풉니다. For the people. 어, 그 사람들에게, 그 사람들을 위해. 원래 뒤에 for the people 이라고 있었겠지. 그러면 the people은 관계대명사 whom이 돼서 앞으로 빠져나오면 we do favors 뒤에 for 남았겠지. 근데 뒤에 남아있던 전치사 for, 원래 여기 있었던 for 걔를 어디로 보낸 거야? Whom 앞으로 이렇게 보낼 수 있잖아. 그치? 자, 그래서 for whom 여기에 있던 for이 어, whom의 앞으로 빠져나간 그런 케이스. 그러니까 전치사의 목적어 노릇하는 그런 어, 목적격 관계 대명사는 어, 뒤에 있던 전치사도 그 앞으로 땡겨올 수 있다 그랬어. In which 이런 거, for which, with whom, for whom. 자, 그래서 for를 앞으로 땡겨와서 for whom이라고 썼고 이때 주의할 점 있었다. 전치사를 이렇게 앞으로 땡겨오면 그 뒤에 쓰는 목적격 관계대명사 이거 whom 대신에 who라고 써도 될까? 안 돼. 그럼 that이라고 써도 될까? 안 돼. 목적격인데 생략 좀 해도 될까? 안 돼. 지금은 다 안 돼. for이 앞에 왔기 때문에 안 돼. 원래처럼 for이 favors 뒤에 있었더라면 이거 다 가능하잖아. 그지? Whom 대신에 who라고 쓰든 that이라고 쓰든 생략하든 다 가능하거든. 그런데 지금은 전치사를 앞으로 땡겨왔기 때문에 for whom만 가능하대. 이거 다 안 된대.
그냥 for 냅두면 안 돼요, 뒤에?
뒤에 냅둬도 돼. 어, 그냥 뒤에 냅둘 것 같으면은 people 뒤에 그냥 whom we do favors for 이렇게 썼겠지. 어, 그런 경우라면 whom 대신에 who나 that이나 생략 다 된다니까. 됐지? 자, 그러면 다시 우리가 더 긍정적인 감정을 느껴요. 누구를 향해서? People을 향해서인데 어떤 people? For whom we do favors. 즉 우리가 호의를 베풀어 주는 사람. 우리한테 베푸는 게 아니야. 우리가 베풀어. 그치? 우리가 favor를 해줘요. 그 사람들에게. 음, 그런 사람들. 즉 우리가 호의를 베푸는, 즉 나의 호의를 받는, 내가 부탁을 들어준 그 사람. 그 사람한테 우리가 더 긍정적인 감정을 느끼는 거. 이게 that절의 내용이잖아. 이 that절 그거 어떻게 그럴 수 있죠? 이거잖아. 됐지? How can it be? 됐지? 음.
자, it is because of, 그것은 바로 뭐 뭐 때문입니다. 이런다. 근데 because가 아니라 지금 because of를 썼다라는 거는 뒤에 명사절이나 명사구, 명사가 오겠다는 이야기야. 왜냐하면 what으로 시작한 거는 이거는 명사절이잖아. 그냥 because를 썼을 것 같으면 그냥 psychologist들은 refer합니다 하기 때문에 이렇게 주어 동사가 바로 나왔겠지. because 뒤라면. 근데 지금 because of를 쓴 건 what으로 시작하는 즉 명사절이 왔기 때문이야. 자, 그것은 바로 뭐 때문이죠? 어, what은 그 와중에 해석 어떻게 하더라? 관계대명사 what은 뭐뭐 하는 것이야. 즉, 이 사람들 누군데? Psychologist. 심리학자들이 refer to가 뭐더라? 이거 알아둬야 된대. 어, 뭐뭐라고 부르다, 언급하다인데 근데 refer to A as B 원래 그래야지 A를 B라고 부르다거든. A가 어디 갔어요? A 어디 갔노? 여기에 있던 그거 the thing 걔가 관계대명사 what이 돼서 빠져나가서 여기 빈 거다. 알겠냐? 그래서 뒤에는 바로 as가 나온 거야. 뭐뭐라고 부르다. 뭐라고? 인지부조화라고 부르는 것이잖아. 다시 심리학자들이 인지부조화라고 부르는 것. 요게 지금 what절의 해석이었어. Refer to는 원래 타동사라서 그 뒤에 목적어 the thing 어떤 것 something이 있어야 되는데 그 the thing 하는 애가 something 하는 애가 관계 대명사가 돼서 앞으로 빠져나가서 이 자리 비어 있는 거다. 자, 그래서 심리학자들이 인지부조화라고 부르는 것 때문이지요. 음. 아, 그러면 도대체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지 일단 그 원인은 알았어. 그 원인이 바로 뭐다? 인지부조화래. 심리학자들이 인지부조화라고 부르는 바로 그것. 그게 원인이래. 그것 때문에 오히려 어, 내가 호의를 베풀어 놓고는 그 베푼 사람들에 대해서 내가 오히려 어, 좋은 감정, 호감을 가지게 된다. 보자. 자, we want, 우리는 원해요. Our actions와 our thoughts가 to be 하기를. 오형식이다. 봐라. 주어는 원해요. 목적어가 목보하기를. 요렇게 봐줘야 돼. 그치? 어, want니까 당연히 목보로는 무슨 꼴? to 부정사 꼴을 목보로 가진 거야. 어. 자, 그럼 목적어는 우리의 행동과 우리의 생각들. 이게 목적어고. 그럼 우리의 행동들과 우리의 생각들이 to be in harmony. 이게 뭐야? 조화를 이루다 이런 거잖아. 어, 조화 속에 있다 이 말이니까. 음, 이것들이 조화를 이루기를 우리는 원해요. 목적어가 목보하기를 원해요. 자, when we do something, 우리가 어떤 것을 할 때 그랬는데 뭐 어떤 something이요? 관계대명사 절이 또 꾸며주네. That we do not like. 우리가 좋아하지 않는 something을. 됐지? 우리가 좋아하지 않는 어떤 일을 우리가 할 때 The balance is broken. 밸런스가 붕괴됩니다. 균형이 깨집니다. 그렇겠지, 당연히. And we feel unhappy. 그렇게 되면 우리는 unhappy한 감정을 느껴. 불쾌한 감정, 기분이 안 좋아져. 음. 자, 그런데 if there is a conflict. 만약에 there is는 뭐가 있다잖아. conflict가 있다면 conflict는 갈등, 충돌, 그치? 어떤 갈등이 있다면 그랬는데 between 뭐 사이에? Our thoughts and our actions. 우리의 생각들과 우리의 행동들 사이에. 자, 알다시피 between A and B잖아. 그치? A와 B 사이에. 그래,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행동 사이에 만약에 어떤 충돌이 있다면, 어, 이 상황이 바로 뭐다? 이게 바로 인지 부조화. 그치? 난 이게 싫어, 싫어, 싫어. 그게 나의 생각이야. 그럼 싫으면 어떻게 해야 돼? 행동으로도 안 해야 되잖아. 근데 싫어, 싫어 하는데 이거를 하는, 하는 행동. 그러니까 이게 생각과 행동의 충돌. 즉, 인지 부조화라는 지금 상황이야. 만약에 이런 것이 있다면, 여기까지가 if 절이었지. 만약 이런 게 있다면 we will change. 우리는 뭐 할 거다? 바꿀 거야. One. 하나를. Or 아니면 the other를. 왜 이렇게 말했어? one과 the other이 뭐야? 총 몇 개 있을 때 이런 말을 하지? 맞아. 두 개가 있을 때 하나가 one이면 나머지 한 개가 the other이잖아. 즉, 나의 thoughts가 있고 나의 액션이 있어. 이거 두 개를 말하는 거야. 그래서 만약에 근데 이거 두 개가 서로 안 맞아. 그렇게 되면 우리는 뭐 할 거라고? 하나를 바꿀 거라고. one을 바꾸든지 the other를 바꾸든지. 그지? 그러니까 thoughts를 바꾸든지 아니면 액션을 바꾸겠지. 싫어 싫어. 그러면 행동을 안 해야지로 해야지 해서 안 해야지로 바꾸겠지. 혹은 싫어 싫어인데 내가 해? 그러면 해? 그럼 생각을 뭐로 바꿔? 좋아 좋아로 바꾸든지. 어, 이해되지? 자, 아마 그렇게 할 것이다. one이나 혹은 the other를 바꿀 것이다. one과 the other이 그래서 나왔어요. 두 개. 왜? 왜 둘 중에 하나를 바꾸는데? 뭐 하기 위해서? To relieve 하기 위해서. 어, relieve가 뭐 하더라? 어, 하기 위해서인데 relieve는 경감시키다, 안심시키다, 줄이다 이런 뜻이야. 뭐를? The conflict를. 그 갈등을 좀 어, 줄이기 위해서, 완화시키기 위해서. 음, 그래서 이렇게 하는 거래. 자, after lending Franklin the book. 어, after 접속사니까 그 뒤에는 바로 분사가 나왔어요. 이렇게 봐주면 돼. Lend를 한 후에, lend가 뭐 하는 건데? 빌려주는 거잖아. 그치? 누구에게? 이거 간목이야. 프랭클린에게 뭐를? 그 책을 빌려준 후에. 누가 빌려줬는데?
프랭클린의 그 경쟁자잖아. 그러니까 사실 이거 접주동 살리면 어떻게 되게요? After 하고 그 경쟁자가 lent를 했다. 이렇게 원래 문장 이렇게 쓰여 있었겠죠. 그지? 음. 경쟁자가 프랭클린에게 그 책을 빌려준 후에. 근데 접속사 날리고 안 날려도 되고 경쟁자 주어 날리고 동사인 lent 그게 바로 lending. 어디서 분사 구문으로 쓴 거야. 자, 그 경쟁자가 프랭클린에게 그 책을 빌려준 후에 그 프랭클린의 enemy는 어 경쟁자가 주어 맞네. 어 그 프랭클린의 경쟁자는 experienced 경험했지요. 뭘? 그 인지 부조화라는 걸 경험했겠죠. 그지? 나는 저 사람 프랭클린이 싫어 싫어. 근데 행동으로는 그 사람을 위해서 책을 빌려주는 이런 행동을 했으니 드디어 정말 인지 부조화, 충돌 이 상황이 벌어졌네. 자, 그래서 he felt troubled. 그는 troubled한 감정 느꼈어. 이게 어떤 감정이야? 곤란함을 느낀 거야. 그치? 곤란에 처해진 그런 감정 느꼈어. 피피꼴을 썼다라는 점 감정 느낀 거라서 because 왜요? 왜 곤란함을 느꼈냐? He was doing something nice. 그가 뭘 하고 있었기 때문에. 과거 진행이네. Was doing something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뭔 thing이니까 형용사가 이것 봐. 뒤에서 또 꾸몄다. 그지? nice한 something. 됐어? 어. 좋은 어떤 행동을, 그치? nice한 행동을 그가 하고 있었지요. 근데 for 누구를 위해서? Someone을 위해서. 어떤 사람인데 someone은 어떤 someone이요? He disliked. 그가 싫어하던, 그치? 그가 싫어하는 누군가를 위해서 nice한 something을 그가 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그가 troubled한 감정 느낀 거야. 아, 곤란해, 마음 불편해, 이거 아닌데. 어, 이런 감정 느꼈어. Feeling anxious and unhappy. 어, 주요 문법이다. 요 feeling은 뭘까요? 분사구문이요. 맞아. 얘는 해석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유 정도로 하면 되지 않을까? 느꼈기 때문에. 그렇지. 얘 접주동 좀 살려보자.
Because he felt
어, because he, 그렇지. He felt 였겠다, 그지? 그가 이런 감정 느꼈기 때문에. 어, 그런데 because 날리고, 주어인 he 날리고, 동사인 felt를 ing 꼴. 그래, feeling. 그게 분사구문이요. 음. 그가 anxious하고 unhappy한 감정, 어, 불안하고 좀 어, 불쾌한 그런 감정을 느꼈기 때문에 he had to find. 그는 찾아야만 했다. had to니까 해야 한다라는 have to의 과거잖아. 해야 했다. 그는 찾아야만 했어요. 뭘? A way. 방법을. 알제? 방법 뒤에 to 부정사는 이렇게 방법 꾸미잖아. 뭐 하는 방법.
해결할
어, 해결하는 방법. 뭘? His feelings를. 그의 감정을, 그치? 그의 감정을 해결할 방법을 찾아야만 했습니다.
자, the easiest way for him to do, 가장 쉬운 방법. 그지? 요건 최상급이고 아까 항상 방법 뒤에는 to 부정사가 이렇게 방법을 꾸미기로 했는데 어 얘는 그 사이에 요런 게 들어가 있어. 우리 요거 뭐라고 불러?
의미상의.
그렇지. to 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야. 그러니까 하는 방법인데 요걸 하기는 하는데 누가 해요? 그가. 그치. For him. For him이 to do를 해요. 그가 할 가장 쉬운 방법 이랬어. That was to change. 뭐 하는 방법인데 근데 이거. For him to do that. 요까지 that까지 잘라줘야 되는구나. 그치? 응. 그거를 하는. 그거가 뭘까요? 여기서 that이 가리키는 게 뭘까? 그거를 하는 가장 쉬운 방법은 이랬는데 그거를 한다라는 거는
그의 기분을 해결할 가장 쉬운
맞아요. 만약에 찾아 쓰라 그러면 그거를 한다라는 거는 이거잖아. 이거잖아. 그치? 어, 그의 감정을 해결하는 그거를 하는 가장 쉬운 방법은 그러니까 주어는 여기 있는 the, the easiest way, way가 주어였어요. 음. 그러니까 동사는 단수형인 was 썼지. 주어 동사 이렇게 찾을 수 있지. 음. 그러면 가장 쉬운 방법은 바로 무엇이었다? 얘가 보어네. 뭐 하는 것? 바꾸는 것이었다. 어, 명사적 용법이다. 보어로 쓰인 바꾸는 것이다. 맞잖아. 주어는 땡땡이다. 그럼 이 땡땡이 보어잖아. 음. 자, 그러면 가장 쉬운 방법은 바로 바꾸는 것이었습니다. 뭐를 바꿔요? How he thought를. 어떻게 그가 생각하는지. 근데 about 뭐에 대해서? 프랭클린에 관해서. 어, 프랭클린에 관해서 자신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즉 생각하는 방식을 이러면 되겠지. How는 방법이나 방식이라고 하면 돼. 어, 바로 그 프랭클린에 대해서 생각하는 방식, 어떻게 생각하는지 그거를 바꾸는 것이었습니다. 그게 가장 쉬운 방법이었습니다. 이미 책은 빌려줘 버렸고 마음은 불편하고 그럴 때는 에라 모르겠다. 음, 내가 이렇게 nice한 something을 할 만큼 저 사람도 nice한 사람이야. 이렇게. 자, he justified. 그는 justify 했어요. 요게 뭐야?
정당화.
정당화시키다 이거잖아. 음. 자, 그는 정당화했습니다. 뭘? Doing the favor. 이게 바로 호의를 베푸는 거야. 우리 계속해서 do the favor 나오잖아. 그치? 이거는 호의를 베푸는 거고 호의를 요청하는 거는 어떻게 표현하더라? Ask a favor. Ask favors. 그거는 호의를 요청, 부탁을 하는 거고 do 어, a favor 하면 이거는 호의를 베푸는 거였대. 거기서 하나씩만 더 볼게. do는 호의를 베푸는 거였잖아. 그래서 예를 들어 do favors 이거 호의를 베푸는 거야. 어떤 사람에게 베풀었어. 그럼 그 사람을 여기다 바로 쓰면 이거는 간목이니까 이렇게 쓰면 돼. 나는 그에게 호의를 베풉니다. 이렇게 사형식으로 쓴 거야. 이거 삼형식으로 고쳐볼래? 여기 있는 him을 뒤에 적을 때 뭐라고 적을까?
To him 적을까? 어, 대부분 to를 많이 적지. 근데 얘는 to가 아니래. 얘는 for 적는데. 어, 요거 기억할 수 있겠나? 음. 자, 이번에는 반대 상황. 내가 요청을 해요. 이것도 일단 사형식으로 써볼게. 내가 그에게 요청을 해요. 뭘? 부탁을 좀 들어줘. 네, 이건 내가 부탁하는 거지. 이것도 그러면은 삼형식으로 써볼까? 그럼 여기는 him을 뒤에다가 이 him은 뒤에다 뭐라고 쓸까?
음,
얘는 to도 아니고 for도 아니잖아.
Over him.
그래, 얘는 of him이라고. 요 두 가지 기억할 수 있겠냐? 호의를 베풀 때는 동사를 do를 쓰고 호의를 부탁할 때, 요청할 때 ask를 쓰는데 얘네들을 만약에 사형식으로 써버리면 원래 간접 목적어로 바로 쓸 수 있던 걔네들을 어, 하나는 for 쓰고 하나는 of를 써. do는 for 쓰고 ask는 of를 써. 물론 둘 다 사형식으로 쓸 수 있다. 사형식으로 쓰면은 어떻게 쓰는 줄 알지? 그냥 여기다가 him 바로 쓰고, 그치? A favor 이렇게 바로 쓰면 되잖아. 그에게 호의를 내가 뭐 한 거야? 베푸는 거대. 그럼 I ask him a favor 이러면 이건 뭐 하는 거냐?
부탁하다.
어, 내가 그에게 부탁을 하는 거야. 호의를 좀 요청하다, 즉 부탁을 하는 거야. 두 개 완전 반대 상황인데 이 두 가지 표현을 네가 다 알아야 돼. 본문에서 이게 너무 중요하게 나오거든. 나는 그에게 호의를 좀 베풀라고 부탁을 했다. 이거 한번 써볼게. 나는 뭐 했다고?
Ask.
Asked 했어. him. 그 다음 뭘 쓸래? 이거는 지금 오형식인 거지. 나는 그에게 야, 니 좀 베풀어라 이렇게 요청을 했대. 그럼 여기에 베풀다 어떻게 쓸래?
Do.
do를 그냥 원형으로 써.
아, did.
엄마야! 목보 자리에 누가 과거형을 쓰나?
Does.
엄마야!
응?
목보 자리인데 얘가 동사고 얘는 목보잖아. 이 to잖아, to.
To.
이게 너희 학교 시험에 나온 적이 있다니까. To, do. 근데 나에게 호의를 좀 베풀어줘. 이렇게 내가 그에게 요청한 거지. 그러면 do 뒤에 다시 do의 간접 목적어로 me를 쓰고 a favor 쓰고 이렇게 쓸 수 있냐고. 어떤 식으로 프랭클린은 뭐 자신의 enemy의 마음을 돌려놓았나요? 라든지 프랭클린 효과에 따르자면 어 떻게 해야지 나에게 어, 안 좋은 감정 가진 사람을 좋은 감정 가지게 할 수 있나요? 만약에 그런 문제가 나오면 네가 이런 문장을 쓸 수 있어야 된다고. 내가 그 사람한테 호의를 좀 베풀어 달라라고 내가 요청을 해야 되잖아. 그러니까 이걸 다 써야지. 내가 요청을 합니다. The person에게 네가 적어도 이렇게는 쓸 수 있어야 돼. 그 사람에게 뭐 하라고? 좀 베풀어 달라고. 나에게 어, a favor 해도 되고 favors는 해도 되고 이건 상관이 없는데 이런 식으로. 근데 만약에 막 단어의 개수가 이거보다 한 개가 더 많아. 그럼 니 어떻게 하면 돼, 너? favors 쓰고 뒤에다가 뭐라고 쓰면 돼?
Of.
아이고, 이건 지금 do에 대한 그래, for me 이렇게 이런 영작을 할 수 있어야 된다고요.
For.
할 수 있겠냐? 못하면 나 계속 내가 시켜볼게. 어, 계속 시키면 돼. 괜찮아. 자, 일단 본문 내용 마저 나가자. 자, 그래서 그는 정당화했어요. Doing the favor. 그래, 이게 뭐 하는 거라고? 이게 호의를 베푸는 것을, 호의 베푼 것을 정당화시켰어. 어, 어떻게 함으로써? By telling himself. 본인 자신에게 이렇게 말함으로써. 뭐라고 말해? That 이하라고 말해. 뭐지? Franklin was not a bad person. 어, 프랭클린은 나쁜 사람이 아니야. After all은 전혀 이런 뜻이다. 부정문에서의 after all은 전혀야. 여기 not이 있어서 not at all. 어, 프랭클린은 전혀 나쁜 사람이 아니야. 음. And 그리고 요 and는 뭘 연결하냐면 에이, 정당화했어요 라는 동사 and 하고 또 다른 동사 요렇게 두 가지다. 그지? 그래서 둘 다 과거형 동사. He라는 주어에 대해서 동사 일 번 정당화했어요. 그리고 동사 이 번이 convince 했어요. convince는 뭐 하는 건데? 납득시키다, 설득하다 이런 거야. 확신시키다. 자, 그래서 convince 뒤에는 항상 누구에게라는 말이 나오고 어떤 내용을 하는 게 나와. 간목, 직목이라고 봐도 괜찮아. 자, 그러면 자기 자신에게 주어도 he인데 목적어도 he니까 이것 봐, himself라고 재귀대명사를 써야 되는 건 알지? 자기 자신에게 that 이하의 내용을 납득을 시킨 거야. 뭐라고 납득시켰노? He actually liked Franklin. 뭐야 이게? 그가 사실은 프랭클린을 좋아한다. 실제로는 좋아한다. 라고 그를 <laughs> 설득시킨 거지. 여기서 우리 he 계속 찾기로 했는데 참. 여기 나오는 he는 누구냐? 요 he는 누구야? 요 himself가 누구지?
경쟁자.
맞아. 요 himself는 경쟁자야. 이 he들은 다 경쟁자야. 노란색이 프랭클린이고. 그래서 일부러 여기는 그 프랭클린은 이름을 써줬네. 헷갈릴까봐. 됐지? 자, is there someone? Someone이 있나요? 이런다. 의문문이다. 그지? 어떤 사람 있나요? 근데 어떤 someone이요? 어? 또 with whom인 거 보여? 그치? 요것도 어, 앞에 있는 someone을 꾸미는데 사실은 이 with도 원래 같으면 you would like to have a better relationship with someone, 원래 뒤에 이렇게 있었겠지. with him 또는 with her 이렇게 있었겠지. 그런데 여기 있는 him인지 her인지 그 someone은 관계대명사 whom이 돼서 앞으로 빠져나가면 with가 뒤에 이렇게 남아도 되지만 이 with를 그래 그 관계대명사 앞으로 땡겨가서 with whom 할 수 있다 그랬잖아. 음.
물론 이때도 with whom 했기 때문에 우리는 요 whom을 who로 고치는 거 안 돼요. that으로 고치는 거 안 돼요. 목적격이라고 생략하는 거 안 돼요. 기억할 수 있겠지, 그지? 음, 이런 거 다 안 됩니다. 자, 그러면 어떤 someone? 그런 someone이 있나요? 그랬는데 어떤 someone? With whom you would like to have a better relationship. 네가 뭐 하기를 원하는? Would like는 한 단어로 뭐랑 똑같냐? 이거 그냥 want야. 그러니까 뒤에 to 부정사를 목적어로 썼지. 네가 갖기를 원하는, 뭘 가지고 싶어? A better relationship. 더 나은 인간관계를. 그런데 왜 with whom이에요? 너는 더 나은 인간관계를 갖고 싶다. With someone. 바로 그 사람과잖아. 그래서 with whom이야. With someone이잖아. 그치? 어, 네가 그 사람이랑 더 나은 관계를 갖고 싶은 그런 someone 혹시 있냐? 이렇게 묻는 거야. 음, 관계 더 좋아지고 싶은 그런 someone이 혹시 있나요? 그러더니 명령문이야. Try ing. 어, try는 목적어로 to 부정사도 쓰고 동명사 ing도 쓸 수는 있어. 뜻이 다르지. Try ing는 무슨 뜻? Ing 한번 해봐라 이런 거잖아. 뭐 시험 삼아 그냥 ing를 한번 해보다 이런 거잖아. 야, 그러면 니 한번 ask 해봐라 이러네. 자, 바로 이 지금의 ask는 that person에게 for ask 사람 for a favor 이렇게 써도 역시 호의를 요청하는 거잖아. 네가 그러면 그 사람한테 작은 부탁 하나 해봐라 이러네. 작은 호의를 한번 요청을 해봐라. Such as 예시가 나온다. 예를 들어서 뭐 같은?
연필.
이거 동명사다, 그치? 뭐 같은 그랬으니까 어 그래서 동명사 lending, lend 같은, 빌려주는 것 같은. 근데 빌려주는데 누구에게? 요 간접 목적어 너에게 연필 한 자루를 빌려주는 것 같은. 그러니까 그 상대방 입장에서는 빌려주는 거니까 lend 쓴 거야. 아니면 또 뭐 같은? 요 or이 연결하는 건 동명사 lending 그리고 동명사 watching, 이 동명사 두 개다, 그치? 아니면 watching your bag, 네 가방을 좀 봐주는 것 같은. 어, while 뭐 하는 동안? While you go to the restroom. 네가 화장실을 가는 동안 잠깐 내 가방 좀 봐줄래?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 어, 이런 것 같은 그런 small favor, 이거를 한번 ask 해봐라. 요청해봐라. Try asking. 그냥 한번 해봐라지 뭐. 응. 자, then 그리고 나서 see 해라. 역시 명령문이다, 그치? 알아봐라 이런 거야. 어, 보다 또는 알다라는 뜻이지, see가. 어, 그러면 여기는 if는 만약이 아닐 텐데. See 바로 뒤에 나왔으니까 그치.
인지 아닌지?
목적어 역할을 하는 if니까 인지 아닌지를 한번 알아봐라 이거잖아. 그러니까 whether하고 똑같은 바로 그 if였다, 그지?
뭐인지 아닌지. Their feelings towards you가 whether절의 주어네. 그들의 감정들, 그런데 toward you니까 너를 향한 그들의 감정들이, 감정들이 주어야 복수네. 그러니까 동사도 change 복수형 썼지. 바뀌는지 어떤지를 한번 지켜봐라. 확인해봐라. 알아봐라. 이거지. 자, 이거 외워야 됩니다. The chances are 하는 표현이 있어. The chances are 뒤에 that은 생략이야. The chances are that 하기도 하고. 이게 무슨 뜻? 외웠지?
뭐뭐 할 가능성이
그렇지. that 이야 할 가능성이 있어요. 아마도 that 이야 할 거야. 요런 뜻이야. 아마도 어떨 거다? They will. 여기서 they가 뭔데요?
인간관계.
아, 갑자기 인간관계는 단수형으로 아까 전에 <laughs> relationship은 단수로 썼는데 will 뒤에는 또 뭐가 생략된 것이며 도대체 they는 뭘까요?
감정. 그들의 감정.
그래요. 이거야. 그럼 그들의 감정이 will 뭐 할 건데? will 뒤에 뭐가 생략됐게?
바뀔 거예요.
그래. will 뒤에 생략된 건 change 이거잖아. 이해되지? 그래. 야, 그들의 감정, 너를 향한 그들의 감정이 바뀔지 어떨지 한번 확인해 봐라. 아마도 그들의 감정, 널 향한 그 감정 바뀔 것이다. 이 말이잖아. 지켜보면 실제로 그렇게 바뀔 것이다. 됐어?
네.
이런 우리 대동사라 그러고 대동사에서도 이렇게 조동사 있는 애들은 will이나 can 같은 조동사 있으면 그냥 조동사를 써. 만약에 일반 동사 만약에 그것들은 바뀐다 they change였으면 우리는 조동사 do를 아 대동사 do를 썼을 거야. 바뀌고 있는 중일 것이다. 막 이래서 are changing 이런 거였으면 우리는 그냥 줄여서 are 쓸 거야. 이런 걸 대동사라 그래. 그러니까 지금은 미래 will이니까 will까지만 쓰면 돼. will change야. 어.